임종을 앞둔 환자의 고통을 덜어주고 인간다운 죽음을 도와주는 호스피스. 호스피스를 알리기 위한 음악회가 다음 주 금요일에 열립니다. 세계 호스피스 완화 의료의 날을 기념하는 Voices for Hospices 음악회는 이십오일 저녁 일곱 시 서울 여의도 케이비에스 홀에서 열립니다. 이번 음악회는 한국 호스피스 완화 의료학회를 중심으로 가톨릭 호스피스 협회와 원불교 호스피스 협회, 불교 호스피스 협회가 함께 준비했으며 염수정 추기경이 명예 대회장을 맡았습니다. 이날 음악회에는 영화배우 문소리를 비롯해 재즈 피아니스트 진보라, 소프라노 안영주, 가수 하현우와 노사연 이무송 부부, 국악인 송소희, 피아니스트 양방언 등이 출연합니다. Voices for Hospices는 호스피스 활동에 대한 인식을 고취하고 활동 기금을 마련하기 위해 천구백팔십구 년 영국에서 처음으로 열렸습니다. 이후 천구백구십일 년부터는 전 세계 사십여 개국으로 확대됐고 이 년마다 시월 둘째 주 토요일 저녁 육십여 개국에서 동시에 음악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삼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음악회를 열었고 십이 년 만에 다시 음악회를 개최하게 됐습니다.